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자, 이재명을 직접 겨냥한 검찰의 수사가 아, 매우 그 빨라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 검찰의 수사 의지를 보게 되면은 뭐 정치 일정, 국회 일정 이런 걸 자, 신경 쓰지 않고 개의치 않고 드러나는 대로, 범죄 혐의가 드러나는 대로 수사를 하겠다, 이런 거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그 정진상이나 김용까지 구속이 돼 있고 또 대장동 일당들의 에, 법정에서 이거 충격적인 이재명을 직접 겨냥한 그런 그 발언들이 쏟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종합할 때 연내에 아, 이재명을 소환할 것이다, 이런 그 전망이 지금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지금 법정에서 대장동 일당들의 아, 이재명을 콕 집어서 아, 이재명이 그 범죄 혐의를 갖다가 아, 폭로하는 이런 그 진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어제도 남욱이 아, 천화동인 일 호에 이재명 시장실 측 지분, 천화동인 일 호 지분에 이재명도 들어가 있는 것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도 들어가 있다 하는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이 자금의 성격이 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정치자금은 물론이고 이재명의 노후자금까지 염두에 둔 것으로 난 알고 있다, 이런 그 폭탄성 발언을 해가지고 자, 지금 뭐 이재명은 더욱더 입지가 좁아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남욱의 표현에 의하면은 목숨이 두 개, 세 개가 아니다. 하나밖에 없지 않느냐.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내 목숨을 걸고 하는 것이다. 이런 발언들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유동규나 남욱 등의 이런 그 법정에서의 폭로 진술은 사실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지금 보입니다. 자, 어제 남욱이 음, 석방된 후 처음으로 법정에 출석해서 자, 이십오일 법정에서 이재명의 노후자금까지 염두에 두고 있었다. 천화동인 일 호의 지분에는 그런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다. 정진상, 김용뿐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지분 관련해서도 보면은 자, 이게 의미가 있는데 이 시, 이재명 시장 측 지분이 당초 삼십칠에서 삼십에서, 어, 이십사 점, 이십사 점 오로 변동되는 과정에 대해서도 설명이 있었는데, 저 처음에는 그 김만배가, 어, 내 지분이 사십구 점 구인데 실제 지분은 십이 점 오에 불과하다. 나머지 삼십일 점 사는 이재명 시장 측 지분이다, 이렇게 말을 했었다. 근데 자기가 등기부를 띄워보니까 남욱이 자, 천화동인 일 호가 삼십 퍼센트로 돼 있더라. 그래서 삼십칠에서 삼십으로 변경이 된 것이고 이것이 다시 나중에 자, 이십사 점 오로 이렇게 변동이 됐다. 자, 이런 부분을 얘기하면서 당시 나는 그런 논의에 낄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여기는 김만, 어, 남욱까지는 낄 수가 없고 대장동 일당의 당시 그 어떤 그 주도권을 쥐고 있던 자는 김만배였기 때문에 이재명 시장 측과 김만배 사이에서 논의가 이루어졌다. 아, 이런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에는 구체적인 걸 알려주지 않아서 몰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장 측 지분이 삼십 퍼센트에서 최종적으로 자, 이십사 점 오로 줄어든 건 김만배와 지난해 이월 대화하는 과정에서 알게 됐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이 내용이 재밌습니다. 대장동 개발 책임자가 이재명이기 때문에, 예? 이재명이기 때문에 이재명의 의사에 따라서 그게 그러니까 대장동 사업 지분이 결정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라면서 지분 결정권 역시 이 시장에 있다. 이렇게 그 사실상 폭로를 한 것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 이 구체적인 내용은 일반 뭐 성남시민이나 국민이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알고 보니까 자, 이재명 측과 그다음에 대장동 업자들 간에 이런 식으로 장막 뒤에서 커튼 뒤에서 아, 이런 그 부정한 어떤 그 논의, 아, 서-, 어, 지분을 둘러싼 그들과의 이런 식의 그 딜, 부정한 딜이 있었다는 것이 역시 이번엔 또 폭로가 된 것이어서 자, 이들의 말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자, 이재명은 이 대장동 사업을 스-, 승인하는 입장에서 여러 가지 그 부정한 이런 식의 범죄 행위를 사실상 저지른 것이고 거기서 어떤 그 어, 부정한 금품을 챙기려고 하는 아, 이런 그, 어, 것이었다는 것이 에, 이들의 진술에 의해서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그 남욱의 진술 중에서 어제 그 쇼킹했던 게, 자, 그것이 천화동 일 호 지분이 자, 이재명이 포함되는 건 물론이고 그 용도, 목적 이런 부분에 대한 질문에서 어, 그동안 여러 선거가 있었는데 그런 선거들 다 포함해서 대선이라든지 또 이재명의 노후, 노후 자금으로 생각했다고 내가 유동규에게 들었고 그 다음에 야, 김만배로부터도 우회적으로 들었다. 이런 내용도 폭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이재명의 정치자금법 위반뿐만이 아니고 이런 거 뇌물, 뇌물죄와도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공직자로서. 매우 이거는 저 처벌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갈수록 자, 이들 그 대장동 업자들의 진술에 의해서 이재명의 비리가 하나하나 아, 드러나는 것은 물론이고 어, 상당히 그 처벌이 좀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으로 지금 그 수사와 재판이 가고 있다. 이렇게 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뭐 구체적으로 이 남욱이 어, 그 지분의 용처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재명이 대선을 염두에 두었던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총 네 번의 선거, 이천십사 년은 제가 선거 자금을 드렸으니까 그렇죠? 한 사억 가까이 줬죠. 그 이후에 이천십칠 년에 대선 경선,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도 자, 대선 경선에 나온 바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에 도지사 선거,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 최근에 있었던 대선, 또 그 이후에 노후자금 정도로 생각했던 것으로 자, 유동규에게 들었고 김만배도 돌려서 얘기를 했다. 자, 이런 얘기를 법정에서 그대로 다 얘기한 겁니다. 자, 이게 지금 정권이 바뀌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이런 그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정권이 바뀌지 않았으면 이런 것이 언제 드러날 수 있었을까 회의가 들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이재명을 직접 겨냥해서 그의 그 가면 뒤에 본 모습, 당시 그 성남 시민이나 국민이 알 수 없었던 그들 사이에 있었던 부정한 딜, 자, 이런 부분을 직접 겨냥해서 폭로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제 정권이 바뀌고 하다 보니까 결국 이런 것도 드러나는 것이다 볼 수 있고, 지난 문재인 정권에서의 검찰이 얼마나 엉터리로 수사를 했는가, 이런 부분이 드러나는 것으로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런 엉터리 수사 과정 속에서 이 대장동 비리 개발의 책임 부분에서 이재명과 핵심 측근들이 빠져나가고 유동규, 김만배, 남욱이 다 뒤집어 쓰는 이런 그 구조하에서 어, 결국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모든 걸 다 까겠다는 이들의 그 작심한, 야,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진술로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김만배만 어떻게 입을 여느냐, 이 부분이 남아 있는데, 김만배는 이미 그 검찰 진술에서 그런 식으로 내가 유동규나 저, 이 김, 어, 남욱에게 천화동인 일 호의 지분, 이재명 시장실 측 지분을 내가 말을 한 거는 사실이다. 그런데 이제 그동안에, 그동안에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근데 그건 다 허언이다. 아, 내가 쉽게 얘기하면 내가, 어, 나에 대해서 자꾸 이런저런 비용 요구가 있는 부분을 차단하기 위해서, 어, 그런 식으로 내가 얘기한 것이다. 자신의 욕심 때문에 그런 식으로 얘기한 것이다. 뭐 이런 취지인데, 그런데 이제 김만배도 발언이 바뀔 수밖에 없는 게, 그 관련자들 대부분이 그런 식으로 사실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어, 본인 혼자서 본인이 또 그런 말을 했다라고 실토한 마당이기 때문에 본인 혼자서 말을 바꾸기가 쉽지 않다. 오히려 그 앞으로 재판 전략에서 본인에게 더 불리할 수도 있다. 이런 고민을, 우려를 저 김만배도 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어, 김만배가 이제 본격적으로 법정에서 어떤 진술을 하는가, 이것이 큰 관심사인데, 저는 뭐 큰 흐름에, 이런 대세의 흐름에 김만배도 따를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그 이재명의 측근 중에 측근이라고 하는 정진상이 어, 구속이 됐고, 그 다음에 참, 어, 이들이 참 당돌하게도 말이죠. 어, 정말 파렴치하고 뻔뻔한 것이 이틀 만에, 구속된 지 이틀 만에 구속 적부심을 신청을 했는데, 자, 보기 좋게 기각이 됐죠. 뭐 기각이 될 수밖에 없는 엄청난 혐의가 어, 검찰에 의해서 이미 이제 확보가 됐고 증거가 확보가 된 상황인데, 단지 이제 뭐 유동규의 진술뿐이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지만, 어, 검찰이 유동규 진술만 갖고 그렇게 해서 영장을 자 청구하고 이럴 리가 없겠죠. 결국 이들의 이러한 그 시도는 어, 지금 그 이재명이 내부에서 뭐 당대표직에서 내려와라 하는 여러 가지 압력을 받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구속 적부심을 다시 또 신청해가지고 그런 내부 압력에서 조금이라도 잠시라도 벗어나려고 했던 그런 그 꼼수 외에는 다른 게 있을 수가 없다고 봅니다. 어, 그러나 결국은 이것이 구속 적부심이 기각됨으로 해서 이재명은 더욱더 코너에 몰리는 상황이 됐다. 어리석은 자충수를 둔 꼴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가면 갈수록 자신의 그 입지가 더욱 최악의 상황으로 몰리니까, 자, 이재명의 핵심 측근이죠. 민주당 내에서 뭐 이재명 캠프의 좌장이라고 하는 이 정성호가 어제 그 황당한 얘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김용과 정진상도 정치적 공동체는 무슨 정치적 공동체냐? 심부름꾼에 불과하다. 이러면서 자, 이제는 김용과 정진상마저 꼬리 자르기 하려고 하는 이런 발언을 방송에 나와서 했어요. 자, 이게 지금 얼마나 이들이 다급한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모든 것을 알고 있고 그동안 모든 것을 상의했던 정진상이 구속이 되다 보니까 유동규도, 유동규에서 이제 쓴맛을 봤죠. 유동규가 여러 가지 폭로하는 이런 거에서 상당히 지금 타격을 받고 있는데 혹시 정진상도 저렇게 되는 게 아닌가 해가지고 저런 식으로 지금 이제 정진상마저 꼬리 자르기를 하는 이런 그 행태를 보이는 것이라고 보는데, 글쎄요, 정진상이 계속해서 입을 다물지 그건 좀 두고 봐야 될 겁니다. 어쨌든 간에 좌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재명계의 좌장이라고 할 수 있는 정성호가, 자, 이들 정진상과 김용은 심부름꾼이다, 이런 식으로 그들을 비하하는 발언을 했어요. 뭐 이게 참 들, 듣는 김용이나 정진상이 기분 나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들이 짜고 치는 뭐 이런 식의 이미 짜고 치는 변호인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간다. 과거에 그 정진상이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이제 유동규가 구속되게 되니까 그 직전에 우린 너 모른다고 할 거야. 너 혼자 다 뒤집었어. 우린 선거 치러야 돼 했듯이 지금 저 정진상에 대해서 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이게 국민들이 볼 때 또 재판장이 볼 때 속이 뻔히 보이는 이런 행태죠. 어, 이런 행태고, 지금 이제 검찰이 수사를 이어가고 있는데, 자, 정진상, 김용 뒤에 바로 이재명이 있었다. 이런 부분에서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수집하고 있는데, 뭐 증거 수집이 아주 어려운 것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어, 여러 가지 그, 이 시장과 경기도지사의 공문서에 보면은 항상 그 정진상에 사인을 해야 이재명이 사인을 하고 또 그렇게 했다라는 진술을 지금 뭐 이 성남시 또 경기도의 공무원들로부터 이미 충분히 받아놨고, 여러 가지 그 밖에 이들과 이재명과의 그 끈적끈적한 관계, 부정한 관계, 그다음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오랜 관계, 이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증거를 입, 어, 저 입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유동규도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폭로를 하고 있죠. 내가 김용이나 자, 이들과 저 정진상과 엄청나게 술을 먹었다. 그리고 대장동 사업자들의 그 증언에 의하면 어떤 그 업자들의 요구사항이 있게 되면은 유동규가 진상이 형을 만나서 내가 해결하겠다. 진상이 형 만나서 해결하겠다. 그리고 실제로 얼마 되지 않아서 이런 것들이 해결돼서 내려왔다라고 하는 대장동 업자들의 증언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와가지고 김용과 정진상도 심부름꾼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이 정성호의 이런 식의 발언은 아, 이건 별로 설득력이 없고 실패할 가능성이 높고, 그만큼 지금 이재명이 굉장히 지금 다급해졌다, 초조해졌다, 이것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서 요 인물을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재명 직전에 시정이 저 있었죠. 어, 이, 이대엽이라고, 이대엽이라고는 이제 시장이 있었는데, 어, 이 이대엽 시장에 대해서, 전 시장에 대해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악랄하게, 아니면 아주 가장 집요하게 그 문제점을 제기하고 어, 했던 인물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저 이재명입니다. 아, 그래서 특히 그 이재명이 앞장서서 어, 이재명 전 시장의 그 이대엽 전 시장의 그 분당의 어, 백궁 정자지구의 용도 변경의 불법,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제기를 하고 했던, 이랬던 인물이 바로 이재명인데, 어, 그리고 뇌물죄 부분 등등 이런 것들을 갖다가 집요하게 파헤치면서 이 성남에서 이 저 성남시장 도전 준비를 했던 자가 바로 이재명인데, 근데 바로 지금 이재명이 똑같이 말이죠. 어, 백현동의 그 엄청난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식의 그 특혜, 용도 변경 특혜를 제공해가지고 지금 수사와 재판을 앞두고 있는 게 또 이재명입니다. 자신이 그렇게 비난했던 것보다 더 심각한 그런 식의 그, 어, 백현동에서 용도 특혜가 있었던 사실이 드러났죠. 그리고 뻔뻔하게 그걸 갖고 무슨 뭐 이전 정부의 국토부 탓을 하면서 이렇게 거짓말을 했다가 그게 또 거짓말로 드러나서 선거법 위반으로 지금 또 재판을 지금 이제 재판에 회부된 이런 상황이고, 또 지금 이대엽도 보면은 뇌물을 받은 부분이 드러나가지고 결국 이제 구속이 되고 이랬는데, 자, 이재명도 똑같죠. 지금 대장동 업자들이 매일같이 법정에 나와서 진술을 하고 있고, 그 자신들이 마련한 그 뇌물 저수지에는 이재명도 포함되어 있다 라고 지금 콕 집어서 얘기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그가 그렇게 과거에 비난하고 공격했던 이재엽이 저질렀던 그 범죄와 똑같은 것을, 아니 그보다 더 심각하죠. 왜냐하면 이재명은 지금 뭐 범죄 혐의가 매우 다양합니다. 이 대장동 비리뿐만이 아니고, 대장동 비리뿐만이 아니고, 어, 여러 가지 뭐 성남 에프씨 문제라든지 또 변호사비 대납 의혹 등등 모두 하나가 심각한 이런 그 범죄 혐의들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자, 이재엽보다 더 심각한 이런 그 지방 권력 사유화를 통한 그런 그 비리를 저질렀다, 이런 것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에 대한 비판이 점점 커지고 수사의 강도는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 자, 이런 가운데서 지금 이재명이 자, 이번 그 수사 재판에 대해서 임하는 태도를 보면 역시나 아주 그 뻔뻔하게 지금 그 다시 또, 어, 이 저 검찰을 비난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또 국민 여론을 선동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에, 이 자신의 위기를 빠져나가려고 하는 이런 그 꼼수를 쓰고 있어요. 어, 최근에 그 검찰이 자, 이재명과 그 측근들, 에, 주변인의 그 계좌 추적 영장을 발부받아가고, 어, 저 추적을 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자, 요걸 가지고, 요걸 가지고 또 자, 검찰을 공격을 하고 있어요. 자, 매우 속이 보인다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재명에 대해서, 어, 저 검찰이 수사해가지고 일부가 지금 언론을 통해 보도된 혐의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예를 들면 뭐 정진상이 얼마를 먹었다, 김영이 얼마를 먹었다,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자, 남욱의 입에서 총 사십억 정도가 들어갔다. 부정한 자금이 이재명 측에게, 아, 이런 얘기들, 아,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으면, 마-, 혐의가 다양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는 쏙 빼고 계좌 추적 하나 가지고 딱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그동안에도 계좌가 많이 털렸다. 근데 검찰이 지금 쇼를 하고 있다. 어? 내 계좌가 지금 닳고 닳아가지고 지금 없어질 지경이다. 이래가면서, 어, 검찰을 향해서 쇼하지 말라. 어? 쇼를 해서 되겠냐. 막 이러면서 창작 능력이 의심스럽다. 얼마 전에 정진상도 한 발언인데요. 그 다음에 뭐 수사는 조용히 해야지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느냐 이런 얘기를 막 해가면서 아, 지금 그, 어, 검찰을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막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은 결국은 지금, 어, 불안감을 그대로 드러낸 것이고, 그 다음에 말도, 어, 조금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재명이 과거에 했던 발언들하고 정반대되는, 어? 그의 그 이중성을 드러내는, 아, 이런 그, 어, 발악이다. 어떻게 보면 발악에 가까운 강변이다, 궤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가 그, 에, 몇 년 전에 그런 식으로 저 뭡니까 그, 에, 박근혜 정부의 여러 가지 그 문제점들에 대해서 지적할 때는 뭐 얼마든지 시끄럽게 국민들에게 다 알려야 된다. 어, 매일같이 수사를 해도 상관이 없다. 그러면서 검찰 잘하고 있다 이렇게 떠들던 자인데, 이제 정작 자기가 이런 식으로 비리가 드러나서 수사를 받게 되니까 검찰이 시끄럽게 수사한다 이러면서 검찰을 비난하고, 계좌 추적 갖고도 이게 말이 계좌 추적이지 지금까지 제대로 계좌 추적이 됐다고 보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아, 그래서 이번엔 이제, 아, 이재명 본인은 물론이고 주변인까지, 주변인까지 계좌를 추적하겠다는 건데, 자, 여기에 이렇게 발끈하고 나온 걸 보면, 어, 지금 뭐 자신의 계좌에 그 불법 자금이 받아가지고 그대로 그, 그 자신의 계좌에 대해 넣었을 가능성은 없고, 결국은 차명 계좌라든지, 어, 주변의 어떤 다른 인물의 계좌를 통해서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검찰이 지금 그 점을, 어, 의심하고 지금 이제 수사에 들어간 것이고, 특히 이번에 법원의 그 저 계좌 추적 영장을 보면 수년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간이. 어, 보통 그 이 그래도 공당의 제일 야당의 대표인데 여기에 대해서 계좌 추적을 하는데, 어, 어떤 특정 기간을 정해준 게 아니라 상당히 긴 시간 동안에 한번 다 뒤져봐라. 이런 식의 영장이 발부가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제출한 그, 어, 그 뭡니까 수사의 필요성 그 내용을 보니까 어, 이게 지금 시장 시절에 시장도 두 번이나 했고 경기도지사도 하고 그다음에 선거에도 여러 번 나오고 한 그런 그 이력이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뭐 일, 이 년 조사해가지고는 혐의를 찾기 어렵다라는 검찰의 그 주장이 먹혀 들어가, 먹혀 들어간 것이다. 아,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 검찰이 볼 때는 참 코웃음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고, 오히려 검찰을 비난하는 이런 그 행태야말로 지금 그 검찰을 더욱 자극하는 것이다. 지금 어, 저 대장동 일당들이 이재명 측에 자, 지금 어, 갖다 바쳤다 하는 것만 겉으로 드러난 것만 지금 이제 사십억이고, 그 다음에 천화동인 일 호, 어, 사백이십팔억 원 등등 해가지고 굉장히, 어, 엄청난 금액의 부정한 자금을 바쳤다는 것이 지금, 어, 진술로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증거로 잡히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그 돈들이 다 어디로 갔겠느냐 하는 점에서 자, 이재명, 김혜경의 어떤 그 산업이, 이 산업비로 지금 이제 의심받고 있는 그 배 씨가 이재명이 공직으로 있는 동안에 아, 재산이 지금 거의 팔십억 가까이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이런 의혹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사를 해야 된다. 아, 이런 그 목소리가 커지고 있죠. 큰 건물을 갖고 있고 사 층짜리, 또 부동산도 두 채고, 지금 그 경기도의 그 칠 급짜리 공무원 신분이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런 엄청난 재산을 모았느냐, 이런 그 의혹이 지금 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다 뒤지고, 그다음에 차명 계좌, 뭐 주변인 계좌, 이게 다 요번에 뒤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꽁꽁 숨겨놓은 것들이 드러날 가능성이 있고, 특히 자, 요 배 씨는 바로 그, 어, 이재명의 그 대선 경선, 대선 경선을 앞두고, 어, 남욱이 폭로했죠. 약 팔억, 처음에 이십억을 요구받았다가, 어, 한 팔억 사천만 원 정도가 일차적으로 건너갔다라고 그, 어, 자신이 직접 조성해서 건넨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유동규도 그렇게 저, 어, 똑같은 내용으로 지금 이제 진술을 해, 했는데, 바로 그 시기에 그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지고 이 배 씨가 이재명 집에서 이억 칠천만 원을 갖다가, 어, 이 현금 뭉태기를 끌고 나와가지고 갖고 나와가지고 자, 이재명 농협 계좌에 입금한 사실이 드러났어요. 그리고 이것을 자, 제보자 A씨가 직접 보고 물어보고 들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확인이 된 내용입니다, 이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이재명의 그 답변을 보면은 매우 의심스럽고 구멍이 숭숭 뚫려 있죠. 뭐 자신이 예전에 찾아놨던 그런 것들이다 라고 하는데, 어떻게 이 거액의 현금을, 현금 다발을 집안에다가 이 년씩, 이 년 가까이 이렇게 보관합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도 상당히 수상하고, 배 씨의 이 재산도 아마 철저하게 다시 수사가 들어갈 것으로 보고, 계좌도 물론 수년간의 계좌를 지금 추적하겠다는 것이니까 이렇게 되면은 꼬리가 드러날 가능성이 전 대단히 높다고 보고, 바로 그런 그 불안감 때문에 갑자기 지금 검찰을 어, 이 계좌 추적 과정에서 비난하고 이러고 있는데, 자, 이게 오히려 대한민국 검찰을 더 자극할 수 있다. 어리석은 지금 어, 이재명이 이런 식의 그 행동을 보이고 있다. 이건 뭐 당연히 이제 자신의 그 지지자들이 동요하는 걸 막고, 어? 그다음에 자 국민들을 속이고 이런 목적으로 하는 것인데, 그러나 수사는 검찰이 하는 것이고, 아, 재판은 재판부가 하는 것인데, 오히려 어, 더욱 불리한 이런 식의 결과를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재명이 최근에 그 좌파 매체 유튜브 채널까지 자주 출연하고 있어요. 노무현 재단의 유튜브 채널 여기도 출연해가지고 지금 뭐 친노 세력들에게 아부하는 것인지 뭔지 이런 꼼수가 의심이 되는데, 뭐 지금 그 사법이 너무 정치에 관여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이 과거에 했던 발언과 정반대되는 뒤집는 이런 식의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누구보다도 성남시장 시절 때도 그렇고 툭하면 고소하고 고발을 아주 그 다반사로 했던 인물로 지금 어, 비판받고 있죠. 이재명은. 자신이 그런 식으로 행동했던 자인데 좀 뻔뻔스럽게 자신이 이제 수사를 받게 되니까 사법이 너무 정치에 관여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어, 자신이 했던 발언을 뒤집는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고, 더 황당한 것은 한명숙 전 총리 이 불법 정치자금 수수 사건, 대법원에서까지 유죄로 확정된 이 사건을 또 거론하면서 이런 식으로 검찰이 뭐, 아, 어, 사건을 조작하고 있다. 자기에 대해서 조작하고 있다. 아, 이런 식으로 또 주장하고 있어요. 자, 요거는 뭡니까? 지금 대법원에서, 그리고 무엇보다는 물증이 확실히 드러났죠. 한명숙의 동생이 그 돈을 받아갖고 불법 자금을 받아갖고 쓴 사실이 드러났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말도 안 되는 지금, 어, 한명숙 측의 주장이었는데, 이거를 이재명이 또 받아가지고 자기 자신에 대한 수사가 지금 한명숙 사건처럼 검찰의 조작이 아, 지금 되고 있는 사건이다, 이런 주장인데, 이것도 결국은 뭐 친노 세력들, 아, 그들에게 이런 식으로 좀 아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그 생각이 듭니다. 자기가 지금 굉장히 어렵다, 좀 도와달라. 그런데 과연 그 친노 세력들이 자, 이재명의 이런 식의 그 막바지, 예? 이런 그 행태, 에스오에스를 과연 좋게 받아들일지 저는 뭐 회의적으로 보고, 이재명이 과거에 그 정동영 보좌관인가를 좀 했었죠. 그때 그 노무현의 그 어떤 그 탄핵 이런 부분에서도 결국은 그 찬성하는 이런 입장에 서 있던 것을 친노 세력이 잘 알죠. 그래서 이제 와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은 별로 그들 눈에도 설득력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하여튼 딱 보면은 아니 대법원에서까지 이렇게 확정 판결된 거 가지고 또 들고 나오는 이런 행태, 매우 이건 참 무책임한 행태다. 이런 비판을 하지 않을 수가 없고, 자, 검찰이 볼 때는 다 지금 이재명이 어, 검찰까지 거론해가면서 지금 언론, 언론을 상대로 플레이를 하고 있고 국민을 속이는 이런 행태를 하고 있는 것은 검찰이 볼 때 불쾌할 수가 있죠. 예?
좋아, 그렇게 막가파식으로 지금 그 어, 이번 그 자신의 범죄에 대해서 대처하겠다 이건가? 이렇게 생각하겠죠. 어, 지금 무엇보다도 입을 좀 조심하고 이렇게 조심하면서 방어에 주력해야 될 그런 위치에 있는 자가 지금 막가파식으로 검찰을 비난하고 무슨 뭐 한명숙 사건을 갖다가 거론하고 이런 식의 행태들, 자, 요런 거를 이제 대한민국의 특수부가 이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데 이걸 보면서 더욱더, 더욱더 어떤 뭐 정치적 일정이니 뭐 국회 일정 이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어, 지금까지처럼 음, 증거가 드러나는 대로 어, 수사하겠다 이런 생각을 좀 검찰이 더 다지게끔 하는 최근에 이재명의 이런 행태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결국은 어, 이 사자의 코털을 건드렸다고 할 수도 있고 대단히 지금 어리석은 어, 자신의 그 일부 지지자들에게 지금 다급해서 에스오에스를 하는 것 같은데 그러나 어, 대단히 어리석은 짓을 어, 하고 있고 어리석은 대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